자, 발전 백사십 번입니다. 자, 삼의 n제곱이 몇 짜리다? 십 짜리다. 로그 삼의 n제곱은 n 곱하기 로그 삼이고 n 곱하기 로그 삼은 사칠칠일이지. 영 점 사칠칠일이다. 됐나? 그러면 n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이 얼마 이상이어야 되나? 십 짜리라 했으니까 구 이상이야지. 구 이상. 열 짜리라 했으니까 구 이상이어야 될까 아이가? 구 점 뭐뭐뭐 나와야 될까 이게?
N이.
아니, 이 값이 값이 구 점 뭐뭐뭐뭐 나와야 정수가 구니까 열 짜리라 말할까 아이가? 그러니까 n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이 구 이상 얼마 미만 십보다는 작아야 되겠지. 돼요? 그러면 이제 영 점 사칠칠일로 나눠버리면 이렇게 되겠지. 됐나? 요거 이상 요거 미만이 되게 하는 뭘 찾아라? 자연수를 찾으면 된다. 된다. 여기선 네가 해야 돼. 내가 안 해. 자, 두 번째. 같은 문제다. 여덟 짜리라 했으니까 얼마에서 얼마 이하야 돼? 칠 이상 팔 미만 이렇게 해야 되겠지. 어, 같은 문제 생략하겠습니다.